호세아 육 장 삼 절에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향해 외쳤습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자, 여호와를 알자 외쳤는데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여호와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도 있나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건 마치 교회의 교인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른다는 말과 같은데 그건 애당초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인 이상 절대 여호와를 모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여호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외쳤다면 그러한 단순한 앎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것을 넘은 특별한 앎, 깊은 앎이 있어야 된다는 의미겠죠. 오늘 본문 십 절 중반 부분에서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본문의 이스라엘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말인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모를 수는 없어요. 알아요. 그런데도 성경은 알지 못했다라고 고발했습니다. 단순한 앎은 있었지만 그 이상의 앎, 하나님이 원하시는 앎은 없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단순한 앎이 아닌 특별한 앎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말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영생은 즉 구원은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했는데 단순한 앎을 의미하는 건 아니겠죠. 오늘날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 다 알고 예수님이 누군지 다 아는데 설마 하니 그러한 앎을 영생이라 말하는 건 아니겠죠. 그걸 구원이라 말하는 건 아니겠죠. 네, 맞아요. 당연하죠. 그건 아니죠. 그러면 어떤 앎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안다는 말은 여러 의미를 지닐 수가 있어요. 우리 말에도 예를 들어서 야, 너기, 너 이 건물에 화장실이 어디 있는 줄 알아? 라고 물었는데 알지? 삼 층에 있어 라고 답변했다면 이때 앎은 그냥 단순한 인식을 말하는 거죠. 하지만 아이고, 저 사람은 절대 다른 사람 생각 안 해. 늘 자기만 알아 이렇게 비난한다면 그때 앎은 단순한 인식이 아니고 자기만 생각하는 어떤 이기적인 태도를 의미하겠죠. 이게 똑같은 앎이라는 단어지만 의미는 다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앎도 여러 다른 의미를 지닐 수 있는데 그 가운데 두 가지 의미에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앎의 의미, 주목할 의미는 이 서로 하나된 특별한, 아, 서로 특별한 관계를 이룬다는 의미의 앎이에요. 자, 아모스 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이 말이 하나님이 지구상에 다른 나라들이 있다는 건 모르고 이스라엘만 있는 줄 알았다, 그 의미는 아니겠죠. 세상 모든 나라들을 다 알지만 그 가운데 오직 이스라엘만 택하시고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다는 의미겠죠. 하나님이 특별히 택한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기독교 예정론의 토대가 되는 말씀인데, 구원받은 우리는 뭐 어쩌다 보니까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지금 읽은 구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즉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마지막 날 영화롭게 하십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이 미리 아신다는 이십구 절의 말씀은 그냥 단순히 안다는 의미가 아니죠. 구원할 자로 특별히 택하시고 구별하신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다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앎의 의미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경에서 안다는 것은 때로 구별되어서 특별한 관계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될 의미고요. 또 하나 주목할 의미는 서로 하나 되는 관계로서의 앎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천사는 마리아에게 선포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말을 듣는 마리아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아마 기절할 뻔했을 겁니다. 그 처녀가 애를 낳는다는데 어찌 안 놀라겠어요? 마리아는 반문합니다. 일 장 삼십사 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자, 여기서 남자를 알지 못한다는 말이 그 남자가 뭐고 여자가 뭔지 구별을 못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내가 남자와 육체적으로 하나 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애를 낳는다는 말입니까? 지금 그런 의미겠죠. 하나 된다는 의미겠죠. 사사기 이십일 장 십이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자, 여기서 남자를 알지 못한다는 말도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잔지 뭐 그 얘기가 아니죠. 남자와 육체적으로 하나 된 적이 없다는 의미겠죠. 네, 맞아요. 성경이 말하는 앎은 때로 하나로 연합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상 말씀드린 앎의 두 가지 의미가 성경이 하나님을 안다 라고 했을 때의 주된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단지 머리로만 인식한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그와 하나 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이 영생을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할 때의 앎이 곧 이러한 의미입니다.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호세아 당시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물론 뭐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론적으로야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만 하나님과 하나 되고 특별한 관계 맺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당시는 성령이 모두에게 임하는 시기가 아니었기에 일반 백성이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 되는 것은 극히 어려웠지만 그래도 말씀을 순종하면서 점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서며 동행할 수는 있었는데 이들은 반대로 말씀을 불순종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을 택했어요. 버젓이 제사를 드리면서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형식적인 제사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 다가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관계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불순종하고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에게 새 언약의 시대를 예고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어서 삼십사 절은 새 언약 시대의 특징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늘 이 시대의 특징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자, 새 언약의 시대엔 호세아처럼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된다 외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의 백성 모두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순종하며 그와 특별한 관계, 하나된 관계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가능해진 이유는 성령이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주님은 성령이 오시면 어떻게 되는지 약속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서로 하나 된다는 얘기죠. 하나 된 관계 이룬다는 말이죠. 이 시대의 축복은 성령을 통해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와 하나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과 하나로 연합한 자들은 신앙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즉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주님과 하나 되는 사람은 주님의 이끄심에 의해서 신앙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됩니다. 이렇게 아는 것이 진정 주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를 알고 주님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우리 다 하나님 알고 그리스도를 압니다. 그런데 그 앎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 성경에 기록된 주님 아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 들어서 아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경이 우리에게 선포하신 대로 주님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하나됨으로써 주님과 특별한 관계를 이루는 사람, 그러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 주님을 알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순종함으로써 풍성한 열매를 통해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 절을 다시 보시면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랬어요. 지금까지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증언의 의미를 생각했는데 이제 그 다음 부분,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알지 못했다, 이 증언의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다. 자, 이 구절이 말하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일, 또 홍해를 가르고 당대 최강이었던 애굽 군대를 전멸시키신 일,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태양을 멈춘 일, 또 이스라엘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신 일, 그 뒤로 가나안에서 계속 승리하게 하신 일, 뭐 등등을 의미할 텐데, 자, 과연 이러한 일들을 지금의 이스라엘 세대가 몰랐을까요? 알지 못했다고 증언했는데 정말 몰랐을까요? 모를 수가 없지요. 어떻게 모릅니까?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이들의 부모 세대는 신실한 세대였는데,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 모세는 오늘 본문 이스라엘의 부모 세대에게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을 자녀에게 가르치고 또 가르치라고 엄히 명령했는데 그들이 이들에게 안 가르쳤겠어요? 당연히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본문의 이스라엘 세대도 가나안 땅에서 이방 대적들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눈으로 분명히 체험했어요. 당연히 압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그런데도 성경은 이들이 몰랐다고 했습니다. 내용과 사실을 몰랐다는 의미가 아니겠죠. 아, 분명히 눈으로 봤는데도 몰랐다고 했다면 그건 그런 일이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그런 일이 있었음을 이들도 들어서 알고 눈으로 보아서 알지만 그런데도 그 일을 진정 안다고는 할 수 없다는 의미겠죠. 자, 그럼 이러한 지적에 담긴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도 그냥 내용만 알아서는 그게 아는 게 아니다, 그러한 의미겠죠. 그것을 넘은 특별한 앎, 보다 깊은 앎이 있어야 된다는 의미겠죠. 그 어떤 앎일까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단지 그때 그런 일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고 그때의 일을, 그때의 사건을 나를 위한 사건으로, 내가 당한 사건으로, 내가 겪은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앎이 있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의 사건은 그냥 그때의 사건으로 알아서는 안 되고, 또 하나님이 그때 주셨던 말씀은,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은 그냥 이천 년 전에 살았던 그 사람들이 들었던 말씀으로만 끝내선 안 되고, 오늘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주님이 일으켰던 그 사건은 오늘 나를 위한 사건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앎이 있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신명기 사 장 구 절에서 모세는 당시의 이스라엘에게, 즉 오늘 본문이 고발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그 부모 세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자, 이 구절에서 눈으로 본 그 일 잊어버리지 말라 그랬는데, 그럼 눈으로 본 그 일이 뭐냐? 십일 절이 말합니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이게 출애굽기 십구 장의 사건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만에 시내 광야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시내 산 위로 올라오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때 산 밑에 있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불길과 구름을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지금 모세가 언급하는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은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일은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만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 모세의 선포를 듣는 신명기 사 장의 이스라엘 세대는 그 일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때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이들을 향해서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눈으로 봐요? 그런데도 눈으로 본 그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이유에서일까요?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단지 그때 있었던 일로만 여기는 게 아니고 오늘 나를 위해 일으키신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만 여기는 게 아니고 오늘 나에게 역사하시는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자, 출애굽을 예로 듭시다. 출애굽 사건을 단지 그때 그 일로만 여기는 게 아니고 내가 겪은 사건으로, 나를 위해 주님이 일으키신 사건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그 사건은 네가 경험한 사건이 되었으니 네가 눈으로 본 사건이다, 이렇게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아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을 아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아는 게 아니고 단지 어 성경에 뭐 이러이러한 이야기가 있네, 이런 식으로만 아는 것은 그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건 출애굽을 아는 게 아니고 십자가 사건을 아는 게 아니에요. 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그렇게만 안다면 그건 아는 게 아니죠. 내 사건으로 받아들일 때 그게 진정 아는 것이겠죠. 그러하기에 성경의 모든 사건과 말씀은 과거의 기록이지만 나에게 현재의 사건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현재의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방금 언급한 모세의 선포를 듣는 신명기 백성들의 입장에서 말한다면 이들의 부모 세대가 사십 년 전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그 출애굽했을 때의 감격을 자신들의 감격으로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이들의 부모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린 절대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 반역함으로써 정말 못 들어가고 평생 광야만 방황하게 되었을 때 그 허무함을 자신들의 허무함으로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조상들이 체험한 사건이지만 동시에 나 자신이 체험한 사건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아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그렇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본문의 이스라엘의 부모 세대는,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이스라엘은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그렇게 알았어요. 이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서 계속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들의 후세대인 여호수아 이후의 이스라엘이 본문의 증언처럼 가나안의 우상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던 것은 그렇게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할 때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심판하셨던 일들을 그저 그때 그 사람들이 겪은 일로만 여겼지 내가 당한 재앙으로는 여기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만약 자신들이 당한 일로 여겼다면 또 재앙을 당할까 봐 겁이 나서라도 무서워서라도 감히 그렇게 대놓고 하나님을 무시했겠습니까? 아니죠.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단지 그때의 사건이 아닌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죽음은 내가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또 주님의 부활 역시 단지 그의 부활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그와 함께 부활한 사건으로 받아들입니다. 그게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건들과 말씀 역시 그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감격했던 이천 년 전 초대교회 성도들의 감격이 오늘 나의 감격이 되어야 하고, 불순종으로 인해 징벌을 받으며 무서워했던 구약 이스라엘의 두려움도 나의 두려움과 떨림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과거의 성도들에게 선포했던 축복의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으로 받아야 하고, 반대로 불순종한 자들에게 선포하셨던 그 심판의 메시지도 나를 향한 메시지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될 것입니다. 출애굽은 반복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도 다시 반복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많은 일들과 말씀도 다시 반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건들 다시 일으키시지 않습니다. 그 대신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그것으로 충분해야 됩니다. 아무 문제 없어야 됩니다. 우리 각자가 성경의 모든 사건과 말씀을 지금 나에게 일어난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굳이 그러한 사건들 다시 일으킴으로써 그 사건들을 통해 나를 깨우치고 인도하실 필요 자체가 없어야 됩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 다시 출애굽 사건 일으킬 필요가 없어요. 우리 모두가 그 출애굽 사건을 내가 겪은 사건으로 받아들이기에 그 사건 안 일으키셔도 우리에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됩니다. 다윗과 함께 하시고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성경이 증언하는 이유는 그것을 읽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다윗과 함께 하셨구나, 이렇게 바울과 함께 하셨구나, 그냥 감탄하고 감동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말씀을 오늘 나를 위한 말씀으로 받아들임으로써 바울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을 오늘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체험해 가라는 의미입니다. 너의 사건으로 만들어 가라는 의미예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위인들에 대해서 성경이 증언하는 이유 역시 야, 이들이 하나님으로 인해 이렇게 승리했구나 감동하고 감탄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말씀을, 그 사건을 오늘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임으로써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을 오늘 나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를 주시는 나의 하나님으로 체험하며 그들처럼 너도 똑같이 영적 승리 만들어 가라는 의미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아는 것이고 그것이 주님이 주신 말씀을 오늘 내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가 하신 일들을 알고 그가 주신 말씀을 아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단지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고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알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만들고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체험하며 그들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만들어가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